안녕하세요. 마크하는 민준선우의 민준입니다. 자, 오늘, 에? 자, 오늘, 오늘 같이 할 분 이름 뭐죠?
안녕하세요, 유찬입니다.
네, 역시 유찬님. 자, 오늘도 유찬과 함께하는 음, 통수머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와, 일단 확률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어, 살인자 확률?
일단, 일단 확, 일단 첫 판은 매너있게 정직 murder 하겠습니다.
어, 이거 깨지는데, 이거?
자, 일단 첫 판은 정직 murder 합시다. 네. 역할 뭐예요?
예?
정직 murder예요, 첫 판은 매너있게.
아, 이거 그거, 어, 어, 잠깐만.
시민입니다, 저는. 저 시민입니다.
저는,
네.
전 시민이요.
네. 근데 아까 한 murder 확률 몇 퍼 되세요?
아니, 통수머더야, 이거?
아, 이거 첫 판은 정직.
통수머더야? 어, 아니야?
어, hi. 야, 야, 저 뒤는 슬라임 수상해.
아, 잠깐만.
어, 미니, 미니 뭐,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왜 안 먹어져? 어, 그, 잠깐만, 잠깐만.
그 미니 모모모 쌤. 그거, 미니 모모모 쌤. 응?
어, 씨! 어, 뭐야. 나 어디로 가는 거야?
저거 뭐야?
나 죽은 줄 알았는데?
아, 야, 탐정이 나 쏘려고 해.
뭐야? 나 엘리베이터 탔어.
야, 야, 탐정이 날 쐈어. 아니구나. 그 금마, 아니, 탐정이 날 쐈어.
아, 쏴. 쉣.
어. 아이, 아니, 그런 말 하면, 아, 욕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지?
아하! 엘리베이터.
그 엘리베이터 아니고 이동기일걸, 아마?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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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안 돼.
와, 저 사람 murder일 수도 있는데? 어, 뭐, 어?
어, 뭐야, 어디가?
케이 아이 엔? 케이아이엔지가 murder래. 케이아이엔지. 아, 무언가, 무언가 빨간색이랑 파란색, 무언가 섞여있는 눈이 murder래.
어, 얘 누구야? 잠깐만. 얘인가?
아, 이 사람 아니야. 그거 탭 눌러보면 무언가, 어, 그 사람!
아가!
아.
아씨, 왜, 아, 자, 이거 엔더, 엔더 약간 엔더눈 같이 생겼네?
두 번째 판은 통수 murder입니다.
엔더눈?
어, 너 근데 너 murder 확률 몇 퍼야?
나 뭐 확률?
어.
어, 오 퍼센트.
아, 그래? 나는, 나는 육 퍼야. 오. 유찬.
나는 뭐더라?
아, 그래? 그래? 그럼 나한테 오지 마. 그럼 나한테 오지 않는 게 좋을걸, murder면? 네가 murder면 나한테 오지 않는 게 좋을걸?
쿨룰루 따라랄루 랄랄라 릴릴릴랄랄랄라. 자, 오늘 유찬 드디어 어, 목소리 없는 거 보니까 드디어 murder 걸렸군요.
어디 있을까?
아, 어딨어? 너는 어디니? 너야말로 어딨니? 오,
<laughs> 아, 진짜.
오,
아, 진짜.
음,
방금, 방금 사람 두 명 있었는데. 안녕?
오, 오. 잠깐만, 잠깐만, 님. 오, 오, 그렇게 나오신다. 오, 좀 한데? 오.
어?
우와! 뭐야? 너 murder 아니었잖아. 이 사람이었잖아. 응?
너야?
아니? 나 탐정이었는데? 아니, 나 탐정 확률 높아서 탐정 걸린 거야. 그럼 내가 왜 활 들고 쐈겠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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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는 경찰이야.
나는 탐정이야. 그리고, 어? 어, 우리 똑같은 직업이네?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치?
어, 진짜?
응.
근데 이거 두 명이 될 수 있나? 안녕?
몰라?
어?
응? 왜 그래? 응, 왜 그래?
나 너 뒤에 있는데?
응?
나 너 뒤에 있는데?
응, 나도 안 보여.
와.
음, 따라라. 음, 음, 랄랄라, 따라라. 아, 뭐야. 완전? 대박.
와.
오.
활 좋았네. 내가 알려줄까?
응? 이미 봤어. 응.
지금, 어, 거기, 거기, 거기.
아, 뭐야, 이 사람 끈질기네. 랄랄라.
지금 어디 있냐면, 지금, 지금 위에 있어, 지금.
그래?
지금, 그 뭐지, 알렉스 지금 내려왔어, 지금 내려왔어.
아, 나 이 사람 잡아야 돼. 그래?
알렉스 지금 아까 묘지 같은 곳에 갔어.
응.
어, 좀비, 좀비 소리 난다.
좀비? 그래? 아이, 근데 방해하지 마.
묘지,
어차피, 어.
약간 뭔가, 뭔가 빨간색 기둥이 있는 곳. 빨간색 기둥이 솟아오르는 곳.
응? 응? 거기가 어디야?
한 묘지 같은 데인가?
여기? 여기 말하는 거니?
한 흙 많은, 어, 어, 거기 있을 텐데, 잠깐만.
여기?
너 찾아줄게.
여기 어디쯤? 아.
어, 어디 있냐면, 어, 있다.
오케이!
아, 나는 그냥 너 도우미 할래, 그냥.
어.
내가 너 murder면 내가 도우미 해줄게.
역시 오늘도, 어, 그래?
도우미.
아이, 근데, 이제부터 이제, 응, 난 지지 않지.
아, 맞다. 지지 쳐야 된대.
지지 어차피 카르마 줘도 그 카르마로 못 쓸 데도 없는데. 그냥, 뭐, 그건 그냥 점수래.
캐, 캐, 이거 캐, 이거 캐, 이거 캐.
자, 역시, 아, 오늘도 그냥 이겨버렸네.
어, 나 시민이야.
그래? 그래. 나도 시민이야. 유찬, 너 이거, 나 전설 이거 있는데 보여줄까? 이거 전설이야.
아, 그래?
응.
왜 소리 나잖아? 아, 야, 잠깐만.
응?
너가 이거 화면 공격 했을 때 그, 했던 곳인데?
응. 응? 응, 이거.
야!
룰루룰루, 알랄랄랄랄라.
안 돼!
<laughs> 안녕?
으, 빤스런! 으, 빤스런!
<laughs> 이거 검 아닌데요?
으, 빤스런, 빤스런!
그런데? <laughs> 이거 검 아니야, 그런데. 야, 내 검 황금당근이야? 이걸 속나.
뭐야? 뭐야?
어! 아, 뭐너!
아! 아, 있다!
아!
murder, murder 있다.
아, 죽었네. 아, 나 오늘 캐리 연속 두 번인데?
알렉스가, 알렉스가 murder지.
어?
알렉스가 murder지.
어, 알렉스. 아, 나 오늘 캐리 두 번 했, 나 오늘 캐리 두 번 했는데 어떡하냐? 자, 유찬, 오늘도 한번, 유찬, 유찬, 유찬 한번 다음, 한번 murder 실력 다음에 올려서 꼭 한번, 한번 또, 한번 여기 murder 영상에 한번 캐리 좀 해보세요.
아! 아니, 씨. 에?
응?
예.
캐리 좀 합시다.
어, 뭐야. 이 사람 minecart 탔는데?
아, 그리고 우리 이거 하고 이번에는 이제 murder 두 명, 탐정 두 명, 시민 스물, 스물두 명인가? 일단 그거 할 거야. 이거 하고.
뭐야.
이번엔, 이거, 이거는 그거, 이거는 클래식 모드인데, 이따가 더블업 모드 할 거야.
잠깐만. 뭐야, 소닉, 소닉.
응?
뭐야, 어떻게 했노? 야, 소닉 고인, 고인물인데?
그래? 나 그냥 스킨 겐지 끼고 올 거 그랬나?
소닉 고인.
그리고 이제 규칙이 있어요. 이 번부터, 어, 일단 이 번, 일단 이 번부터 그거, 여, 이 번, 이 번부터 이제 통수를 당하면, 어, 벌칙 스킨이에요.
민준아, 소닉이, 오케이. 어, 어.
아니, 패배하면 벌칙 스킨이에요. 일단 우리가 시민, 우리 둘이 시민인데 murder가 이기면 우리 둘이 벌칙 스킨 껴야 되고, 내가 이기면 너가 벌칙 스킨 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유찬님이 벌칙 판정, 판정 받았어요. 일단 벌칙 스킨 따오세요, 유찬님. 알겠죠?
예, 잠깐만요. 갔다 올게요.
아이, 지금 갔다 오지 마세요. 녹화 끝나고, 녹화 끝나고 내일 영상에 그거 할 거야.
아, 예.
오, 스턴트다.
어디 갔음?
아, 스턴트예요, 여러분. 도망치세요. 소닉이 murder? 아, 나 이거, 이거 creeper, 이거 내가 수제 제작한 건데, 약간 이거 creeper 그게 좀 번졌어.
나 일단, 나는, 나는 게임 그냥 메뉴로 들어가야겠다. 게임 메뉴!
아, 게임 메뉴 가지마, 개, 아니. 저기요. 아니.
예?
아니, 방송사고를 일으키면 어떡해요.
잠깐만요.
아니, 녹화 중에 갑자기 나가는 거는 그게 아니죠.
다시 왔어요.
매너가 아니죠.
다시 왔는데요?
어디요?
저 여기, 그,
없잖아요. 아니!
저, 저 여기 뭐지? 거기, 그 뭐지? 포탈 있는데.
아니, 저도 그, 아니, 포탈 있는데, 아, 진짜 유찬님. 아니, 진짜 유찬 맨날 녹화, 아, 나 죽었다.
뭐야, 어디 갔어?
응. 일단,
들어갔다.
어, 잠시만요. 응. 자, 일단, double up 모드 갈 거예요. Double up 모드.
통수 모드?
어, double up 이것도 통수, 통수를 할 거예요. 일단 유찬님 이거 녹화 끝나고 그거 하세요. 저는 일단 loot chest 있는데 녹화 끝나고 loot chest 깔게요. 이거 참고로 double up입니다.
아, 예.
여기선 좀 시민이 두 배가 되고, 어, 게다가 murder 수도 두 배?
뭐야?
어, 유찬님!
예?
저 그거 탐정 걸렸는데요?
뭐야?
탐정 걸렸어요.
에이, 거짓말.
아, 진짜? 아, 네.
목숨 걸고? 뭐 걸고?
네.
뭐야, 씨. 왜 존버 자리 있네?
어? 뭐요? 응?
안 돼. 떨어졌어.
뭐죠? 왜 자꾸 사람이 막 죽지? 왜 자꾸 사람이 막 죽냐?
왜 안 죽노? 안 죽어.
응. 아니, 막 사람들이 이렇게 막 죽어! 뭐야, 무서워! 아니, 무서워! 사람들이 막 죽어.
어, 여기 모델 아니야?
아니, 여기 막 사람들 막 죽는다니.
어, 씨! 어, 쉣! 민준아! 나 죽었어.
아, 그래? 헐. 한번 나 관전해봐.
아니, 그, 그 뭐지? 존버 자리에 있는 애인데, 그 뭐지?
응.
약간 학생, 학생 같은 애.
아, 그래?
약간 학생 같은 애인데,
응. 일단 한번 나 관전해봐.
학생. 잠깐만. 내가 존버 자리에 있나 한번 볼까?
응. 나 한번 관전해봐.
또 왜 없어? 잠깐만.
나 한번 관전해봐.
왜? 아니, 왜 없지, 너? 잠깐만. 나 다른 방,
아이, 나 한번 관전해. 아니, 너. 아이, 나 한번 관전해볼까? 아!
에?
응?
너 지금 죽었다고 안 뜨는데?
아, 까비.
아, 다른 방, 다른 방에 들어왔나봐.
아, 나 murder 했는데 죽어버렸네. 아이, 나 murder인데 죽어버렸어.
잠깐만, 나 나갈게. 나 잠깐만 나갈게.
어. 아니, 왜 중, 아니, 유찬은 맨날, 어, 중요한 상황에만 나간다니까. 저기요. 아, 유튜브 각을 몰라요, 유튜브 각.
뭐, 어, 있네.
아니, 유튜브 각을 몰라요. 저 murder 걸렸어요.
근데 왜 이렇게 약간, 약간 점, 점프가 짧은 것 같지?
일단 먼저 진 사람이 벌칙 스킨 다운받는 건데, 내가, 어, 유찬님보다 늦게 졌으니까, 유찬님 벌칙 스킨입니다.
아.
아셨죠? 유찬님? 유찬님!
예?
제가 벌칙 스킨 만들어 드릴게요. 기대하세요.
씨, 뭐가 기대.
아, 기대하세요. 제가 벌칙 스킨 만들어 드릴게요.
뭐야.
제가 벌칙 스킨 만들어 드릴게요. 기대하세요. 이거 벌칙 스킨 제가 만들어서 그거 해드릴게요. 제가 벌칙 스킨 만들어서.
뭐야, 뭐야.
응?
뭐야, 방금 틱 소리 났는데?
그래?
어?
응? 어, 유찬! 유찬!
뭐, 와, 씨.
<laughs> 에헤헤, 뭐야. 뚜두두두두두, 아! 뭐, 너 뒤쫓아다니다가 죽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다른 거 합시다. 응? 네? 유찬님!
예?
방송 이거 녹화.
잠깐만.
일단 저 로프 체스트 한번 까볼.